네, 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PA700, 요게 이제 PA1000과 교환해 가시면서 나온 PA700 모델입니다. 자, 악기 상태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이제 보면대, 가방, 뭐 스탠드까지 다 있고, 지금 요 악기 저희가 이제 세팅 새롭게 갖고 와서 다 포맷하고 다시 한번 세팅했습니다. 들어보시면은 이제 뭐 리듬 찾기도 쉽고 음색 찾기도 쉽고, 리듬 눌러서 원하시는 거 눌러주시면 되고. 자, 요 악기 이제 700 같은 경우는 굉장히 쓰기가 편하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한 10분 정도 갖고 노시다 보면은 금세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악기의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더 궁금하신 사항은 이제 이쪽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